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티비 이프로입니다. 자, 녹화 시간은 보시다시피 구월 첫 번째 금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일이고요. 오후 네 시 육 분이에요. 자, 일단 제가 요새 요 솔라나 코인을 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다가갔을 때 정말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는 어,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 자, 지금 제가 간단하게 좀 잡아드리자면 채널 패턴 보여주고 있죠. 이 채널에서 계속적으로 하단부 지지, 상단부 저항 맞으며 되게 규칙적인 패턴을 이어가고 있다 이거고요. 이평선도 지금 차례대로 이렇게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 일 싸그리 정배열 추세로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거 여러분들 좀 중장기로 안전하게 좀 꾸준하게 상승으로 들고 갈 그런 메이저 코인을 찾으신다면 이거 솔라나 코인 바로 매수하신 다음에 저 이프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자, 실시간 대응법과 확실한 그런 세력 매도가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 굉장히 좋습니다. 채널 하단 보니까 이제 반등 나오겠다는 거죠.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진짜 복 받으신 거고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급등 코인 이제 준비했는데, 자, 빠르게 지금 정보방 수익률부터 살펴보자면 아까 말씀드린 솔라나는 여전히 안정적으로 들고 가면서, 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추가 매집 들어갔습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도지코인도 추가 매집 들어갔고요. 이거 저도 욕심 내서 먹겠다는 거죠. 정보방 계신 분들 지금 현업 바쁘시더라도 이제 진짜 집중해서 밤낮 가리지 않고 일 분 일 초라도 제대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서 확인 가능하니까 잘 체크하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 이프로가 어떤 코인 가져왔냐, 퀀텀입니다. 자, 쉽고 짧게 제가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사월 초 유월 말에 쌍바닥 찍고 나서부터 좀 추세 전환이 되고 있는데, 자, 이 과정에서 제가 미리 그어드린 요 매물대들을 기준으로 상하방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처음에 오르면서 매물대, 여기 매물대 뚫고, 자, 삼천육백 원 매물대에서 자, 저항을 한번 받았죠. 근데 여기는 이백 일 장기 이평선 저항도 함께 있던 구간이라서 뭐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었고, 오히려 빠져줘야 이 다음 상승 움직임을 더욱더 안정적으로 어, 끌고 갈 수가 있는 그런 상관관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면서 일단은 이천칠백오십 원 맨 아래쪽 지지 매물대 여기서 자, 두 번 가격 방어 해준 다음, 자, 정확히 팔월 좀 중순 지나서부터, 그러니까 이십 일부터 폭발적인 상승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거래량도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르죠. 엄청난 양의 이 매집 물량들이 좀 쌓여 들어왔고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매물대 저항 다 돌파한 다음에, 자, 지금은 한번 저항을 받고 나서 저항에서 지지로 손받기만 이 삼천육백 원 여기 주요 매물대에서 자, 어떻게 됐죠? 지금 터치하고 올랐죠. 이미 이렇게 뚫었던 구간을 터치하고 올랐고요. 여기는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인 만큼, 자, 이렇게 retest 반등이 나온다는 건 여기가 확고한 지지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로서의 역할을 확실하게 수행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반등 움직임 나올 때가 좀 매수하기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때 여기 쌓여있는 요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구월 상승장에서 이 퀀텀 코인 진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 매물대는 빠르면은 이번 주말 내로 좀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여기 뚫어주면은 오천삼백 원 저항대까지도 one-way 급등 나올 겁니다. 이거 클릭 하나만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어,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솔라나와 더불어 이 퀀텀 코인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주말 동안의 대응법도 제가 실시간으로 저 이 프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싸그리 잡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눈으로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좀 돈 좀 버실 분들은 그 밑에 고정 댓글 있으니까 그 클릭하셔갖고 좀 무료로 들어오세요. 뭐 공짜니까 아무런 조건 비용 없고요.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퀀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주말에는 제가 영상은 안 올려요. 다음 주 월요일에 올릴 예정이니까 그 사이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정보방에서 물어보세요. 자, 지금까지 코인정보티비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